뚜뚜루뚜. 약간 patrol하네. 빨리 돌리고 힐 하고 살려야 될 것 같은데? 아니면 지금 이제 두 커플 중에 한 명이 가서 살리는 게 베스트긴 하죠, 사실. 저 차단 맞은 거면은 원감 있더만. 원감 무인. 이러면 교환이고. 너스도 좀 하네. 애가. 차스 없는데? 아닌가, 풀린 건가? 일단 돌려. 칼찌가 있으면 진짜 좋은데 칼찌 없을 것 같아요. 그쵸? 당연히 없을 줄 알았고 이거는. 오? 좆됐는데? 일단 못 걸어. 이거는 개이득이고. 일단 좀 흥분했네요. 어떻게 좀 이끌어내긴 했어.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많이 흥분했다. 너무 아까운데? 아씨. 일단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살려냈지? 힐 다 했고 정비했고. 이발 이거리면 뭐. 아, 제발.
오케이. 일단 뭐 데자뷰 신경 안 쓰고 돌릴게요. 일단 구석거를 먼저 좀 돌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아유, 알죠? 그 세팅은 너무 유명하지. 재미가 없어. 뭐야, 아, 원차. 아, 재미가 없어요. 너무나 잘하는데 재미가 없어. 또 patrol하네. 이거 위치 들키는 거 아닌가? 일단 예측성 플레이를 좀 많이 해요, 너스가. 이 친구가. 어쨌든 피자국 씨. 이때 원래 돌려야 되는데. 뭐야? 너스 좀 빡게만 해. 좋다. 자, 이 새벽에 원래 이런 맛이지. 간만에 또 새벽 데바데. 이 맛이긴 해. 주말 데바데니까 또. 저기 세 개를 풀어야 되는데 견제가 너무 세다. 지금 저기 주차장 쪽하고 이거하고가 지금 두 개가 딱 있고 나머지 세 개가 저기거든요. 너스 그걸 알고 계속 저기다 걸고 지금 약간 patrol 치는 느낌이라서 일단 원감 다 빠졌고 애매하네 상황이. 돌린다고 해도 저거 세 개를 풀어야 되건데 지금 얘도 알아.
돌릴 거면 2층, 내가 벨론이 있으면 2층 걸 과감히 돌리겠는데 벨론도 없고. 일단은 하나를 남겨놓고 좀 압박을 줘야 되거든요, 개수로. 이발로는 뭐 아직까지는 압박감을 느낄 수가 없고, 일단은 돌려서 개수로 압박을 한 다음에 얘가 이제 바쁘게 생각을 해야 돼. 요거 세 개로 우리 팀 믿고 운영해야지. 너무 무리해서 돌릴 필요는 없고. 근데 만약에 지금 어디로 갔어 얘? 2층 애매하네. 이제 이거 이제 맡겨야지. 사실상 이제 점 찍은 거거든. 그냥 이제 쟤 잡겠다. 이러면 게임은 끝났어요. 지키는 플레이 하네. 그래도 하네. 지달님이 힐을 하고 와야지 이러면. 근데 힐이 없어 보이는데? Medikit 어차피 다 썼으니까 써주고, 니아가 이거 돌리고, 데자뷰 있으니까 천천히 합시다. 예? 저 뭐야? 끝났네. 오예. 와, 아니 런지 존나 긴 거 봐. 말 되냐 이거? 제발. 존나. 아, 형 잠깐만. 후레쉬지, 후레쉬지. <laughs> 늦었어, 늦었어. 에이. 어? 들어가긴 했는데?
이걸 근데 태클 어떻게 타야지? 일로. 아, 존나 멀어. 그냥 어디로 가도 멀어. 이렇게 가야 되나? <laughs> 과연 운명은? 와, 아니 우리 집 들어갔는데. 와씨. 나가는 게 맞긴 해. 예. 갑시다. 이 정도면 뭐 캐리했다고 봄. 어우, 빡취. 뚜뚜뚜뚜뚜. 어휴. 어이구, 그냥 밀고 들어오시네. 이건 좀. 와, 애매! 음에. 커버 감사요. <laughs> 와, 씨. 갈 데가 없어, 갈 데가, 진짜. 야, 이거 맞냐? 예? 워메, 워메, 워메. 워메, 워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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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이게 물리네, 씨. 아. 집중력 개쩐다. 다행이다. 아, 돌려서 다행이다. 아, 아니, 아, 두 개 따로 돌리는 거구나. 아, 이거 너무 아까운데? 에이씨. 뭐지, 이 tunneling 선언은? 어땠는데? 어! 어! Thank you. 나이스. 와! 예? 근데 이게, 형님, 이게 커버가.
아, 이거 뭐 도자기 뭐임 이거? 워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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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메. 아니 그거 내리면 어떡해! 야! 야 임마! 아이. 그걸 내리면 어떡해요? 존나 힘드네. 아니 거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수준인데? 내가 죽더라도 한 1발 정도는 해놔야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이코 망했다. 이거는 갈 데도 없고요. 어씨. 그리고 아, 저 존나 따라오네. 좀 꺼져라 진짜. 아씨. 이만하면 참 많이 먹었다 진짜로. 그만 좀 따라와 진짜. 으아. <laughs> 아, 와, 진짜 오지게 따라온다. 아, 힘들다 힘들어.